자, 그래서 원소 기호를 쓰는데 뭐 임의의 원소 기호 X라고 써볼까요? 그러면 요 네 기퉁에 적는 정보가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각 고유의 원소마다 고유의 양성자 개수를 갖습니다. 그래서 그 양성자 개수를 원자 번호라고 얘기를 해서 이렇게 왼쪽 아래다 표기를 해주죠. 원자 번호. 원자 번호 일 번, 그러면 이제 수소, 수소는 양성자가 한 개인 거고, 원자 번호 십 번, 그러면 네온, 그건 양성자가 열 개란 뜻입니다. 이게 원자 번호예요. 그러니까 원자 번호가 똑같다는 건 양성자 수가 똑같은 거고 원소 종류가 똑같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그 바로 위쪽에는 질량수라는 걸 적게 됩니다. A, 질량수라는 걸 적게 되는데 이 질량수는 질량하고는 다르죠. 질량수라는 것은 원자의 대부분의 질량을 차지하고 있는 요 입자의 개수, 해수, 핵을 구성하고 있는 입자의 개수라서 양성자 개수와 중성자 개수를 합쳐준 걸 뜻합니다. 양성자 수하고 중성자 수 합친 거. 그러면 위쪽 숫자에서 아래쪽 숫자를 빼면 그게 곧 중성자 개수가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책에 보면 이런 게 나오죠. 이렇게 돼 있으면 탄소라는 원소인데 거긴 양성자가 여섯 개 있고 중성자도 여섯 개 있어서 합이 열두 개다. 이렇게 나타내는 겁니다. 이걸 지금 외우라는 건 아니에요. 이런 표기 방식이 있으면 문제 주어졌을 때 이게 뭘 뜻하고 이게 뭘 뜻하는지 그것만 이제 알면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아직까지 나오진 않았지만 오른쪽 아래에 쓰는 거는 이 원자의 개수를 뜻합니다. 그래서 많이 봐왔듯이 오투 그러면 산소 원자 두 개가 합쳐진 이원자 분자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요 오른쪽 위에는 전하를 쓰게 돼요. 플러스를 쓰든지 마이너스를 쓴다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이온이라고 부르죠. 그 뒤에 나오는데 전하를 띤 입자를 전부 이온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뒤에 가면은 뭐 나트륨 원자인데 이렇게 쓰면은 나트륨 플러스 일가 양이온, 염소 원자인데 마이너스 일가면 염소 음이온, 이렇게 이제 전하 표시를 하는 거, 이걸 나타내죠. 그러니까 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뭔지는 이제 뒤에서 설명을 할 테니까 일단 요 정도까지. 그래서 어떤 원소 기호가 있으면 네 군데다 적을 수 있는데 일단 우리는 원소의 분류, 원자의 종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왼쪽 아래 쓰는 양성자수, 원자 번호하고 그 위쪽에 쓰는 질량수. 질량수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질량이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질량수 쉽게 얘기하면 원자의 대부분의 질량을 차지하고 있는 입자들의 개수예요. 원자핵을 구성하고 있는 입자의 개수. 그래서 양성자수하고 중성자수를 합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 밑에 동위원소라는 게 나오죠. 동위원소. 동위원소는 말 그대로 위치가 똑같은 원소란 뜻인데 주기율표상에서 위치가 똑같다는 뜻입니다. 주기율표상에서 위치가 똑같다는 건 원자 번호가 똑같다, 양성자 개수가 똑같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맨 밑에 있는 그 세 녀석들을 보면 이름이 전부 수소로 똑같습니다. 원소 기호도 H로 전부 똑같고. 근데 뭐가 다르냐면 일단 플러스 표시란 양성자 개수가 똑같이 하나씩 있으니까 수소예요. 그리고 원자번호 일 번이고. 근데 핵을 구성하는 입자, 빨간색이 이제 양, 중성자겠죠. 중성자가 있는 거, 없는 거, 이렇게 해서 중성자 개수만 다른 관계를 동위원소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 아래 같은 경우는 핵을 구성하는 입자의 개수가 세 개니까 질량수가 삼, 이렇게 해서 삼중수소, 이중수소, 그냥 수소, 이런 식으로 부를 수가 있죠. 거의 대부분의 원소들은 동위원소를 다 하나씩, 한 개 이상씩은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양성자 수는 똑같은데 중성자 수가 다른 원소를 동위원소라고 부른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러한 다양한 원소들이 어떤 규칙에 의해서, 그 규칙이 뭔지는 이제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어떤 규칙에 의해서 쭉 나열된 형태, 이것을 주기율표라고 얘기를 합니다. 주기율표. 자, 그래서 주기율표는 일단 가로줄을 주기라고 얘기해서 보통 일 주기부터 칠 주기까지 존재를 하고, 세로줄을 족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족은 일 족부터 십팔 족까지 존재를 하죠. 세로줄 족, 가로줄 주기, 외울 필요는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럼 여기에 다양한, 백여 개의 다양한 원소들이 있는데 이 원소를 나눌 때 두 가지 관점에서 볼 수가 있는데, 원소들을 분류한다고 그러죠. 원소들을 분류할 때 첫 번째 분류 방식이 금속하고 비금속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일상적으로 봤을 때 구리하고 아연 이런 것들은 이제 금속에 해당이 되죠. 그렇죠? 하지만 이제 질소나 산소 같은 것을 비금속이라고 부르게 되는데, 금속, 비금속을 나누는 그 판단 기준, 그런 건 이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밑에 해설에 나와 있듯이 뭐 광택성이 있거나 뭐 전기전도성이 좋고 열전도성이 좋고 그러면 이제 금속이 되는 거고, 그렇지 않을 때는 비금속, 이렇게 얘기를 하죠. 여러분들 교재 보면은 그 주기율표의 오른쪽에 두껍게 계단 모양으로 이렇게 경계선을 만들었는데, 이 계단 모양의 경계선이 여기까지 이렇게 나가게 돼요. 자, 그래서 이 계단의 왼쪽 부분, 이 부분을 금속이라고 부르고 오른쪽을 비금속이라고 부릅니다. 금속, 비금속.
금속은 광택이 있고 뭐 전도성이 좋다는 거죠. 전기를 잘 통하고 열도 잘 통하고. 일단 그렇게만 분류를 해놓죠. 주기율표에 시험 문제 나오는 것도 이 경계선 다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비금속이 있고 금속이 있는데 우리는 지금 유기화학을 할 거니까 유기화학의 주인공이 누구냐면 탄소죠. 탄소. 비금속을 다루게 돼요. 탄소고 탄소와 함께 반드시 들어가야 될 게 수소입니다. 유기화합물의 정의는 뒤에서 다루겠지만 일단 일 차적으로 가장 쉽게 정의를 내리면 유기화합물이란 탄소의 화합물입니다. 탄소화합물인데 이 유기화합물은 최소한 두 가지 이상의 원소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바로 탄소하고 수소입니다. 탄소하고 수소가 반드시 같이 들어가 있으면서 양념처럼 이제 다른 원소가 포함될 수도 있죠. 산소가 들어가거나 질소가 들어가거나 어쨌든 전부 비금속으로 이루어진 화합물이라는 거예요. 비금속으로 이루어진 분자들. 그것을 이제 유기화합물이라고 부르죠. 자, 이렇게 원소들을 주기율표상에 주어진 원소들을 금속, 비금속으로 나눌 수도 있고 또 한 가지는 그 밑에 나와 있듯이 전형원소, 그 다음에 전이 원소 이렇게 나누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건 이제 족으로 나누게 되는데 이 그래프, 그래프가 아니죠. 이 그림을 보면 이렇게 삼 족부터 십이 족까지 움푹 파인 데가 있어요. 이 부분을 전이 원소라고 얘기를 합니다. 전형 원소는 양쪽이 길게 높이 나온 거. 일 족, 이 족, 그 다음에 십삼 족부터 십팔 족까지 이것을 전형원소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책에 보면 전형원소 가로치고 또 전형원소라고 써있죠. 그거 좀 오타인데 전형원소의 또 다른 말로 주족원소, 여기 좀 잘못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주족원소. 이런 용어들이 시험 문제에 나오지는 않겠죠. 기초니까 그냥 참고 삼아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게 일, 이 족, 그 다음에 십삼 족부터 십팔 족까지, 그 다음에 전이 원소는 삼 족부터 십이 족까지. 이거를 금속, 비금속으로 대입을 해보니까 삼 족부터 십이 족까지는 이 계단의 정, 완전 왼쪽에 있으니까 이건 전부 금속이죠. 그래서 전이원소를 전부 금속이기 때문에 전이금속 이렇게도 부릅니다. 전이원소. 근데 책에는 설명을 안 해놨어요. 왜냐하면 유기화학하고 별 관계가 없기 때문입니다. 유기화학과 관련된 부분들을 이렇게 몇 가지 원소를 따로 표시를 해놨는데 이걸 지금 여러분 책에 따로 표시할 필요는 없어요. 이건 뭐 앞으로 계속 볼 원소들이기 때문에 대략 한 십여 가지의 원소로 유기화합물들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유기화합물과 관련된 원소들이 구십구 퍼센트 이상 비금속에 해당이 된다는 얘기죠. 비금속들. 일단 전용 원소는 족에 따라서 이렇게 비금속도 있지만 금속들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책에서 다룰 거의 대부분의 원소는 비금속이다. 그 다음에 책에 중금속, 중간성질 이렇게 돼 있는데 그건 뭐 지금 알 필요는 없고 나중에 필요하면 제가 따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기율표의 세로줄을 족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일 족부터 십팔 족까지가 있고 특정 몇몇 족은 관용명이라는 게 있어서 일 족을 알칼리 메탈, 알칼리 금속이라고 부릅니다. 알칼리 금속. 알칼리 금속이라고 부르죠. 일 족 원소를. 단 예외적으로 수소는 알칼리 금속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왜? 비금속이니까. 그래서 알칼리 금속 하면은 리튬부터 시작해서 맨 밑에까지 요걸 이제 알칼리 금속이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에 이족 원소를 알칼리 토금속 이렇게 얘기를 하죠. 유기화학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관용명은 십칠 족 할로젠을 뜻합니다. 할로젠 또는 할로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십칠 족 원소 F, Cl, Br, I 이런 것들을 할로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여기 보면은 이제 나중에 일반화학 시간에 보면 일반화학 책에 이런 게 다 나와 있어요. 우리나라 말로 불소, 염소, 브로민, 아이오딘, 또 영문으로는 fluorine, chlorine, bromine, iodine 이런 이름들이 있는데 이름들이 지금 익숙하지 않더라도 몇 개는 익숙하겠지만 몇 개는 또 익숙하지 않겠죠. 그건 놔두세요, 그냥. 계속 수업을 진행하다 보면은 쉽게 알아들을 수가 있습니다. 굳은 살 백일 때까지 계속 떠들어 댈 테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암기가 됩니다. 지금 여기서 알아야 될 것은 주기율표라는 게 있는데 여기 백여 가지의 원소가 있고 원소를 분류할 때는 금속과 비금속으로 분류할 수 있고 또 다른 방식으로는 전용 원소와 전이 원소로 분류를 할 수가 있다. 요 정도까지만 기억하고 넘어가면 돼요. 저 위에 보면은 주기 해서 뭐 가로줄인데 원소들의 물리적, 화학적 성질이 반복적으로 나타난다. 그런 거 나중에 일반화학 시간에 다 상세하게 설명을 합니다. 지금 이 유기화학 일 장 나갈 때는 이게 별로 필요 없기 때문에 제가 책에 있다 그래서 곧이곧대로 다 설명해 드리지는 않습니다. 스킵하고 넘어가도 괜찮아요. 나중에 필요하면 그때가 다 다시 나오니까 일단 넘어가죠.